반가운 소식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 지금 영화 삼십만 돌파했습니다. 보이시죠? I'm Hero The Stadium 누적하고 나와 있고요. 금액 또 관객 삼십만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수익이 이게 지금 팔십오억인가요? 맞네요. 팔십오억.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에 이제 화답이라도 하듯 씨지브이가 굉장히 빠르게 축하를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공개 인스타그램 영화관 깊이 빠져보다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Deep Dive Space <laughs> 나와 있죠. 흥행 축하하고 임영웅님 삼십만 관객 돌파 관심과 사랑 감사합니다 하고 지금 올렸고요. 또 이렇게 인스타그램 이렇게 흥행 축하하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 임영웅님인가 봐요. 옷이 그쵸? 다 이게 임영웅님 옷과 똑같습니다. 노력을 많이 <laughs> 했습니다. 요거는 파마농일까요? 이렇게 귀엽게 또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 씨지브이 팝콘이랑 같이 좀 이렇게 콜라보를 한 것 같아요. 귀엽게 해서. 와, 열기구 타고 있네요. 와, 씨지브이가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계속 러브콜하고 꼭 붙잡고 막 뭐 돌파하면은 막 띄워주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돈을 쓸어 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바쁜 것 같습니다. 또 여의도 씨지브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팝콘이와 웅 귀엽죠? 이제 팬분이 점심 먹으러 왔는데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반가웠대요. 또 자선축구 지금 관전 포인트가 기사가 나왔는데 보면은 쿠팡 플레이와 함께하는 하나은행 축구 대회는 모든 순간을 임영웅으로 가득 채운다. 먼저 경기 한 시간 삼십 분 전에 프리뷰 쇼를 진행을 합니다. 해설위원 들어와 있고요. 주장인 임영웅, 기성용 인터뷰하고요. 관전 포인트는 선발 라인업 같은 거 다 말을 해주고요. 경기 중에 히어로 캠으로 팬들에게 임영웅의 모든 움직임과 리액션을 생생하게 전한다. 경기 이후에는 포스트 매치 인터뷰를 통해서 임영웅과 선수들 소감을 생중계로 전한다고 합니다. 네, 쿠팡플레이에 아주 물 들어올 때 제대로 지금 노를 젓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영웅의 날이네요. 그쵸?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또 지금 이렇게 이 임영웅님 효과에 대해 다시 한번 언급을 했습니다. 임영웅이 갑자기 방송 활동을 하는 이유 뭉찬 살새끼 연착륙에 팬들 환호하고 있다고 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잘 안 나오다가 갑자기 나오니까 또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팬들의 마음을 읽은 게 아닐까요? 그래서 이제 좀 향후에 더 활발한 방송 활동을 하는 게 아니냐라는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글쎄요, 뭐, 팩트는 뭐 영웅님만 알겠지만, 영웅 소속사 측만 알겠지만, 이게, 음, 일정한 좀 기사가 많이 나와서 좀 이런 결심을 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뭐 뭔들 어떻습니까? 이렇게 좀 방송에서 많이 보면 좋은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갑자기 왜 나오냐, <laughs> 활동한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떠서 지금 방송계가 비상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시청률을 막 십일 퍼센트 넘어버리고 하고 있잖아요. 지금 나왔다 하면은 막 시청률 뛰고 화제성 일 위고 이러니까 지금 방송가에서는 임영웅 모시기 예전부터 그랬지만 더 지금 치열해진 또 그런 상황입니다. 이 삼시세끼 같은 경우도 사실 지금 임영웅님이 씨제이랑 같이 콘도 하고 여러 가지 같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나온 거지 뭐 다른 뭐 그런 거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그런 인연. 그래서 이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 뭐 불후의 명곡밖에 없긴 한데 어, 또 아침마당 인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케이비에스에서도 좀 한번 나오지 않을까 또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임영웅님 삼시세끼 출연 예정이다 하고 공식적으로 이제 발표가 되기 전에 임영웅이 방송 나온대 하고 이렇게 찌라시가 돌았어요. 근데 그게 딱 어떤 방송인지는 나오진 않았었는데 또 영등포 지금 스액에 이번 주 주말 스케줄이 지금 열렸습니다. 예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팬들이 너무 좋다, 빨리 예매하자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또 지금 서울 한강 난지공원에 임영웅 숲 이 호 생겼다고 또 이렇게 소개가 됐습니다. 구월 삼십일 날 둘러볼 수 있고요. 한강 서울 난지면은 가족들도 많이 오고 이제 그런 곳인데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거죠. 지금 뭐 엑소의 숲도 있고요. 뭐 비티에스도 있죠. 그래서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 솔로 가수 최초 멜론 누적 스트리밍 백억 회를 달성을 해서 이렇게 지금 지난 칠월에 숲 스트리밍 세 번째 숲인 임영웅 숲이 조성이 됐고 올해 적립액 사천만 원 돌파해서 숲 이 호까지 지금 탄생을 했습니다. 앞서 일 호 같은 경우는 이팝나무 삼 주와 남천나무 사백 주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이제 난지 안내센터 부근입니다. 잔디바닥에 오면은 볼 수 있어요. 임영웅 숲 일, 이 호와 엑소숲도 있고 비티에스 또 뭐 세븐틴 등등 아홉 개의 숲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응 보면은요, 우왕 대박이다. 쿠플 다시 보기 되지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쿠팡 플레이 다시 보기 되지 이 말입니다. 네, 됩니다. 네, 다시 보기 무조건 돼요. 그래서 생방으로 못 보신 분들, 뭐 일하시거나 스케줄 있으신 분들은요, 다시 보기로 또 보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지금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팀 히어로 기성용하고 생중계 예정이다. 티켓 및 경기 정보 확인 누르면요, 쫙 볼 수 있고요. 이거만 따로 가입하시기보다는 쿠팡을 쓰시면 돼요. 쿠팡을 그냥 한 달만 가입했다가 뭐 그냥 나오셔도 상관없고요. 그러면은 쿠팡 로켓 배송과 이 쿠팡 플레이를 같이 쓸 수가 있죠.
또 삼시세끼도 좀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렇게 의상 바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삼선 슬리퍼 <laughs> 신었네요. 목장갑, 나무 만지니까 끼고 있고요. 흰 티 입고 반바지도 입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가 좀 이제 자연과 좀 친화적인 곳인데 모기가 많지 않은가 봐요. 그쵸? 반바지 입고 촬영하는 거 보니까. 또 영상 나왔습니다. 스크린엑스 인스타그램 실관람객 리액션 영상하고 지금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실관람객 영상 전격 공개, 마치 공연장 한가운데 있는 듯한 생생한 느낌, 현장감, 영시대가 느낀 전율과 감동을 스크린에서 그대로 몰입해보세요 하고 삼십만 축하 태그 들어가 있습니다. 또 축구가 지금 이제 프리뷰 쇼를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거 어디서 하는 거야 라고 또 이렇게 질문이 들어와요. 당연히 경기장에서 하지. 양팀 주장들이 인터뷰를 하는 거다. 축구장 입장이 세 시간 전부터니까 일찍 가자. 대기실에서 따로 중계하는 건 줄 알았는데 운동장에서 바로 할 수 있구나. 예전에 쿠팡 플레이 프리뷰 하는 거 보면 경기장에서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무래도 이제 팬들과 소통하면서 운동장에서 하는 게 더 좋죠. 또 지금 이 넷플릭스의 흑백요리사라는 백종원 님이 또 이렇게 심사위원을 맡고 있는데 여러 셰프들이 이제 평가를 받는 요리 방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지금 임영웅보다 백종원과 안상재 흑백요리사 역대급 화제다 일 위다 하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데 어, 이제 넷플릭스에서 하고요. 요리 경연 방송입니다. 두 분이 심사위원이고요. 근데 이 방송을 잘 되고 있다 언급을 하면서 임영웅보다라고 해서 수식을 넣었어요. 이거는 좋은 겁니다. 임영웅이 무-, 임영웅이 그만큼 다 일 위 하다 보니까 임영웅을 넘었다 하고 지금 이렇게 홍보하는 거죠. 넷플릭스 요리 방송이랑 임영웅이랑 아무 관련도 없는데 굳이 이렇게 또 기사가 그만큼 성공했다라고, 임영웅 좀 성공했다 하고 또 예쁘게 끼워 넣었습니다. 지금 모든 뉴스가 다 그래요. 임영웅 꺾은 백종원 넷플릭스 흑백요리사 이렇게 또 언급하고 있고요. 또 임영웅 숲 이 호점 이렇게 멜론이 제공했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지금 언론도 이 엠비씨 연예인데 임영웅 누적 관객 수 삼십만 돌파했다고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기사로만 나왔는데 아마 내일 아침에는 뉴스에 많이 나올 거예요. 지상파 종편 모두 다요. 또 그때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팀 히어로와 축구 프리뷰부터 하프타임 쇼까지 임영웅이 다 한다라고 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하프타임 쇼면은 정말 전반 종료 이후에 임영웅님이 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임영웅의 날이네요. 그쵸? 저 임영웅의 하프타임 쇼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하고 언급을 한 거죠. 여기 보면은 와우 회원은 경기 티켓 예매, 생중계 다시 보기 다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고요. 하프타임에서 뭘 부를까요? 그쵸?